시온이 뭐 먹어?
가게가.
딸기. 딸기 많이 먹어요.
응.
음, 시온이 딸기 많이 먹고 무럭무럭 건강하게 잘 커요. 음. 맛이 있어요?
응.
음. 우리 시온이는 못 먹는 과일이 없어. 다 좋아해. 딸기 좋아하고 오렌지 좋아하고 사과도 좋아하고. 맛있어요? <laughs> 눈이 왜 그래? 시온이 눈이 왜 그래? 응? 누누가 짖으면 뭐가 와?
베베.
누누 짖으면 뭐가 와?
베베.
택배가 와.
응?
응?
베베.
어, 택배가 밤인데 택배 안 올 텐데 누누가 왜 짖지?
응.
어, 가본다고?
응.
어, 시온이가 가본다고? 시온이가 가보면 밖에 어두운데. 안 보이지? 이리 와. 그냥 와. 어, 그냥 놔둬. 응, 시온이가 가보고 왔어? 누누가 왜 짖는가 가보고 왔어? 음, 음, 음. 아이고, 잘 먹어요. 응. 어디 또 가? 어디? 아이고.